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네. 잠시 인터뷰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아 네. 혹시 일본어 학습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한번 넣고 이번에 처음 들으려고 어, 왔어요. 아, 상담은 잘받으시어요네 잘 상담 잘 받고 지금 입보 입보 등록했어요. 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오 아형이라고 합니다. 아형 씨 그럼 일본어는 왜배우려고 하시나요? 아, 제가 대학 다닐 때 미술을 전공했는데, 그 미술과 일본이랑 조금 연관성이 있어서, 이번에 제대로 배워볼까 하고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 네, 그럼 잠깐 네. 이제 인터뷰사 하고요. 수업 잘지으시고 MC를 사결 후에, 혹시 좀 후에 대시 인터뷰를 좀 해도 괜찮을까요? 아, 잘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해보겠습니다.

教えてもらって文軍では習った文法をもっと詳しく勉強して本当によかったんです私の大学の専攻は美術中で日本と関係がたくさんありますそれで大学生の時から私の有名は日本にあるデザイン会社で仕事をすることですまず JLPT を取ろうと思っていますそして会話も本当に重要でしなければならないと思って毎月一生懸命勉強するつもりです頑張ります